저희가 이제 매번 노포 술집을 주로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 이제 가끔은 좀 젊은 세대들이 많이 가는 그런 술집도 소개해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래서 서면에 왔습니다. 근데 <laughs> 기가 많이 빨리네요.
맞습니까? <laughs>
<laughs> 좀 조용하고 막 맨날 노포 술집 이런 쪽만 가다가 근데 월요일 치고 사람이 진짜 많네.
맞아. 이 약간 그니까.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웨이팅? 저 노란 거?
웨이팅, 지금 웨이팅이 어마어마한데?
오.
혹시 대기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몇 분이실까요?
두 명이요. 예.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혹시 같이 테이블 나면 같이도 괜찮으신가요? 아니면 테이블 촬영?
테이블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희 주문하실 때 첫 주문할 때 18,000원 이상 안주 부탁드리고요.
네.
결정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떠먹는 고구마 치즈.
잉? 어디 이거?
이런 것도 뭔가 괜찮아 보여.
좋은데? 나 고구마 치즈 좋아. 땡, 저희.
<laughs> 저희 주문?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꽃게구이 하나랑 그다음에
저희 지금 꽃게 주문하시면 시간 최대 50분까지 걸리십니다.
50분이요?
네, 저희 앞쪽에 주문 좀 많이 밀려 있어서.
<laughs> 아, 네네. 그러면, 아, 네.
예.
네. 그러면 요거랑 떠먹는 고구마 치즈랑 참이슬 한 병.
예.
살려주세요.
꽃게 떠고 있습니다. 시간 50분 남았습니다. 아무나 꽃게 떠고 2분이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하시죠.
네. 우리가 이렇게 오래 걸렸던 이유가 여기 다찌는 자리가 금방금방 나거든.
맞아. 테이블 안,
근데 테이블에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
그거는 인정. 근데 나는 꽃게가 이렇게 일이 오래 걸릴 줄 몰랐다.
그래서
이거는 좀 변수가 있었던.
우리는 들어오면 바로 먹을 줄 알았는데 1시간 걸려서 들어왔는데 또 50분 또 걸리는 거예요.
짠. ASMR.
예.
저희 떠먹는 고구마
감사합니다.
저희가 끓여드렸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솔직히
어, 아는 맛이지.
고구마 치즈는 맛이 없으면 안 되지.
나는 딱 그냥 상상하는 맛 그대로일 것 같다.
맛있어.
어, 어.
근데 고구마가 별로 안 달아서 좋아.
아, 그래?
별로 안 달아.
어,
맞지? 맛있다.
음.
별로 안 달다.
그래도 입에 뭐가 들어가니까 표정이 점점 밝아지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laughs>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 최근에 오픈했지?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 응.
언제 나왔어?
방금 나왔어, 화장실 간 사이.
아, 진짜?
어.
오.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까?
진짜 인정. 와, 진짜 적당하다.
<laughs>
술을 모르는 맛이구만.
아, 진짜.
맛있다. 얼른 먹어. 딱 술안주다.
어. <laughs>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거 약간 그냥 그 볶음밥, 그 주먹밥 같다.
음. 어, 어, 맞네. 딱 그 익숙한 그 주먹밥 맛.
괜찮은데?
어, 고추무침도 맛있네.
응.
이런 메뉴가 약간 노포 실비집에도 있으면 엄청 인기 많을 것 같다. 어른들한테, 맞지?
아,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파이팅이 완전 넘치네.
그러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엄청 바쁜 업장에 오면 이제 정신없고 이러니까 조금 그 케어가 좀 힘든 그런 데도 많거든.
맞아. 근데 되게 친절하다.
어, 되게 친절하고 접객도 잘 하시는 것 같아.
어우, 나는 손을 그냥 써야겠다. 이거 장갑이랑 안 맞는 것 같다.
<laughs> 아, 맨손으로 먹으려고?
어.
어, 어.
뭐.
<laughs> 정신 차려.
건배하시죠.
짠!
저도 많이 따랐어요.
아, 이렇게 사람 많은 술집에 엄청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되게 기빨린다.
나는 서면에 올 때부터 기가 많이 빨렸어.
신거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네.
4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예, 수고하세요. 네.
오빠 사주 타고 이런 건 가봤어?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난 왜 안 가보냐면 별로 안 믿어.
어. 나도 별로 안 믿어.
너 가볼래?
어, 궁금하잖아.
궁금한데. 가볼까?
그래도 잘하는 데 가야 재밌는 거 맞지?
여기 가보자. 도연세가 여기 그 그림이 마음에 들어, 난.
그림이?
호랑이 그림이랑.
그럴까? 여기 가볼까? 그래.
누구? 저번에 누구? 곽준비가 우리 집 왔는데.
어, 진짜요?
예.
아, 곽준비,
곽튜브요?
예, 예, 예.
아, 우리 잘 찾아왔다.
아. <laughs>
<laughs> 네.
그래갖고 그 사람 성공한다 소리 했잖아.
아,
아, 그래요?
어,
진짜요?
아.
어, 어.
<laughs> 저희가 이제 뭐
어머.
응, 응, 응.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좀 잘 될까?
예, 예.
네.
궁금하지 않았지.
<laughs> 네네.
그게 궁금하다 이 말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그제?
<laughs>
네.
현실적으로는 이 업이 좀 많이 힘들고, 내가 힘든 상황에서 이거 시작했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냥 보세요.
네.
자기 분명히 석장이었는데, 그래, 이 따라왔단 말. 그러면은, 자기 이게 성공의 기쁨을 누리는 거거든요.
맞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아가씨 이거하고 이 업이 잘 맞는 거 일단 한번 봅시다.
네.
석장. 자기는 이 업이 잘 맞네.
어.
어이구, 자기가 무난하게 잘하고 나가겠구만.
아, 진짜요? <laughs>
맞나, 안 맞나. 이 사람은 빨리 성공하는데, 빨리 여기 맛을 빨리 보는 수가 가지고 앉아있거든요.
음. 네.
그만둔다 하면 자기가 완전 대피 보는 거라.
아, 아, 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일념으로 가셔야 되는 거 가지고 앉아있어. 이거는 업을 잘 선택하신 거라.
어, 오.
예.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성불하시다.
예. 예.
예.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2차로 갈 곳은 이상한 술집이라는 곳이거든, 서면에.
네.
꼬지만 팔고 술은 우리가 사서 와야 돼.
어, 진짜 희한하다.
근데 이쪽 라인에 있는 걸로, 아, 여기 장사를 하고 있겠지요?
이상하네. 여기다.
사장님 혹시 자리 있나요?
아, 사장님 자리가 있나요?
네. 자리 있습니까? 아, 네네.
오, 좋다. 그러면 새송이 삼겹 하나, 닭다리살 하나, 그리고 아까 사장님이 염통 추천하셨거든? 그러니까
그러면 껍질 염통, 새송이 삼겹, 그 다음에 닭다리살.
닭다리살. 오케이, 좋습니다.
사장님, 저희요. 요렇게 4개 주세요.
1, 2, 3, 4.
네, 1, 2, 3, 4. 감사합니다.
술 뭐 먹고 싶은데?
기똥찬 걸로 사오시죠.
기똥찬 거? 알겠어.
청아?
그러면 아, 잠깐만. 잔도 내가 가져와야 되는 건가? 사와야 되는 건가? 가자고.
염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장갑
아, 잔이 있구나.
아, 잔이 있나요? 아, 저희 병째로 먹으려고 <laughs> 갔다가.
<laughs> 네.
바로 시작다.
아, 네네. 각자 두 당 하나씩 먹고 먹죠.
아, 좋습니다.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오, 맛있어.
맛있어. 진짜 소스도 너무 맛있네. 이게 염통이 조금 overcook 되면 엄청 질기단 말이야.
응,
좀 육즙이 없고. 근데 여기는 진짜 딱 완전 딱 맞게 잘 구우셨다. 소스도 엄청 맛있고.
응.
소스도 내가 봤을 때 일반 그런 시판 소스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직접 만드신 것 같아.
그니까.
이런 것도 특이한 게 그냥 뭔가 야채 이렇게 다져놓은 야채 같은 것도 나 이런 거 처음 보거든.
그니까. 맛있어.
이런 것도 괜찮네.
아삭아삭해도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 사장님 완전 꼬치 장인이네.
어, 그러게. 진짜.
진짜로.
어. 나 사실 그렇게 큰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거든.
너무, 야.
염통이 물만 합니까?
아, 너무 맛있습니다, 사장님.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잘 구우셨네요. 안 질기고. 예.
너무 쫄깃해요. <laughs>
냉장입니다, 냉장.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김치 냉장고 이어 갖다가
아,
아, 집 근처에 있었으면 진짜 완전 난 진짜 꼬지를 진짜 좋아해.
그니까.
이상하게 난 이렇게 먹는 게 너무 맛있고 재밌어. 그냥 이렇게 한 입에 그냥 쏙 뺏어 먹고 나 이런 게 진짜 너무 좋거든. 그래서 한 번씩 친구들이랑 이제 꼬지집 가면 친구들이 이제 먹기 편하라고 이걸 다 이렇게 발라줘.
응.
그러면 내가 그냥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씨, 저걸 왜 저렇게 <laughs> 맛없게 저걸 하나씩 해체하고 있지. 아,
아, 잘 어울린다.
어, 어, 딱이네.
딱이네.
아니, 왜 혼자만 달라?
여기 자기 거, 우리 각일병 자르라고.
각자 먹기로 했구나. 아, 미안, 미안. 아,
근데 나 지금 엄청 잘 먹고 있는데.
아, 미안. 내가 안 먹고 있었네.
<laughs>
아, 미안. <laughs> 정신 나갔네. 도원결의.
크로스.
꼬지나 이런 육류 종류는 딱 맞게 굽는 그 스킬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맞아.
오, 나왔다.
나다.
아, 예.
감사합니다.
뜨거운데. 괜찮아?
아빠. 오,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응,
나도 하나 먹어봐. <laughs> 진짜 뜨겁네.
응.
와,
맛있죠?
맛있어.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나도 좀.
와, 오늘 나 이거 1등.
아, 진짜 오늘 먹은 것 중에?
어, 와, 우와, 쩐다.
아, 진짜?
소스가 다른데?
와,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난 진짜 지금 너무 화가 난다.
뭐가?
왜 이런 가게는 집 주변에 없을까?
원래 맛집은 집 주변에 없는 게 국룰이야.
음. 아니야, 집 주변에 있긴 해.
응.
그 연금술사라는 파울로 코엘료 책 봤어? 거기에서 나오는 말이 그거야. 가장 소중한 보물은 우리 집 마당에 묻어 있었다.
음,
사실은 군대 때도 그래. 아, 우리 중대 짬밥 맛없다. 근데 타 중대 애들이 우리 중대 오면 막 맛있대.
음,
<laughs> 와, 맛있대 이래. 근데 우리도 다른 중대 가면 야, 여기 이 중대 밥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이러면 그 중대 아저씨들도 저희 밥이 맛있어요? 이래. 그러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야. 우리도 충분히 주변에 이제 맛있고 그런 집이 많지만 익숙해서 일본에서 내가 도쿄에서 한 달 정도 있어 봤거든.
맞아. 응,
그러면서 이제 진짜 노상에서도 꼬지를 앉아서 막 꼬지랑 맥주랑 이렇게 먹고 뭐 엄청 꼬지를 많이 사 먹었어. 근데 그런 거에 견주어도 손색이 하나도 없어.
진짜.
진짜 진짜 너무 괜찮아.
그래서 일본 아들이 일본에서 라면도 배하고 꼬지 배하고 김치 초밥 세 개 다 배워.
아, 예. 아, 아.
아,
오기 전에는 젊으신 분이 이렇게 해서 이 가게 이름도 이상한술집 이렇게 돼 있길래 다,
그니까 봐봐, 저런 거
이상한 술집은 누가 지어줬냐면요.
아, 예.
마켓 유튜브 사장이 지어줬어요. 그 사장님이
예. 아.
코로나 때 우리가 2년 반 놀았거든요.
아,
지어서 촬영합시다 하더라고.
아.
아,
그 소리는 다
아.
그렇구나.
했어요. 그분이 지어놨어, 이 사람
아.
아, 어머,
술집을요.
오, 우리 전혀 몰랐어요.
신기하다.
저희 그분 아는데 그분이랑 또 이런 게 있는지는 전혀 몰랐네요.
아, 신기하다.
<laughs> 아,
그분이 올려놨어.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아까워.
뭐 하나 먹어.
나 계속 먹었어.
배불러.
오빠 이야기할 때.
아.
막사님.
응. 맛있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건강하세요. 사장님. 또 올게요. 네.